장마철 여성을 위한 완벽한 레인부츠, 비 오는 날 스타일을 완성하는 필수 아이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마마픽스 여성 첼시 장화 레인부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가벼운 무게감 덕분에 신고 벗기가 너무 편해. 발바닥이 아프지 않도록 쿠션감이 있어서 장시간 신어도 걱정 없고 미끄럼 방지 밑창으로 안전성도 확실해. 비 오는 날 아이들 데리고 외출할 때 정말 유용하겠더라고. 블랙 컬러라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신기 딱 좋은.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Modern Fashion 여성 발편한 레인부츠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 이 레인부츠는 색감이 너무 예쁘고 스트라이프 패턴이 트렌디하더라고. 무엇보다 굽 높이가 딱 삼 센티미터라서 편안하게 걸을 수 있어. 비 오는 날에도 스타일을 잃지 않고 신기 좋고 미끄럼 방지 디자인이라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 종아리 부분도 조절 가능해서 물이 들어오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 진짜 비 오는 날에 필수템이라고 생각해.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슈펜 아동용 컬러 배색 첼시 레인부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화이트 계열로 깔끔하면서도 귀여워서 비오는 날에 신기 딱 좋겠더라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주문했는데 아이가 편하게 잘 맞았다고 하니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었음. 가볍고 신고 다니기 편리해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 물티슈로 관리하기도 쉬워서 엄마한테도 칭찬받을 일 없겠지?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